오늘은 요한계시록 성경공부 15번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들이 6개월 정도 코로나 바이러스 기간에 요한계시록 공부를 만나서 하지 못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잊어버리시기도 하셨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 전체적으로 짧게 간략하게 복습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곱 인, 일곱 나팔 심판 중심으로 중간 복습을 하고자 하는데요. 지난주에 함께 살펴보았던 내용은 하나님이 세상과 교회를 향한 전체적인 계획을 갖고 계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에서 보여지는 하나님의 계획이거든요. 그 계획은 크게 두 가지 단어, 심판과 구원이었습니다. 악인들, 세상 나라에 대한 심판, 하나님 백성들, 의인들에 대한 구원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이고 세상 나라는 멸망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의 멸망, 하나님 나라의 완성되는 메시지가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메시지였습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 전체의 주제라면 이 주제를 근거로 해서 세 가지 구조로 나뉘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계획을 갖고 계시며 그 계획은 심판과 구원이었고 궁극적으로는 세상 나라에 대한 멸망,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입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을 하나님만 알고 계시면 우리들이 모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품으신 계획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우리에게 밝히 드러내신 것입니다. 누구에게 드러내셨습니까? 교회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뿐만 아니라 오고 오는 여러 세대의 일곱 유형의 교회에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 보좌, 세상 보좌가 아니라 로마, 바벨론 보좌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좌에 가서 하나님이 세상을 움직이시는 것들을 바라봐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까지가 4장, 5장의 내용이었고요. 이제 6장부터 16장까지는 요한계시록 22장 전체의 한 반 정도가 해당이 되거든요. 본론이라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하나님이 그 품으신 계획, 심판을 어떻게 진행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어떻게 이루시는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잠깐 간략하게 보았던 것은 일곱 심판 시리즈, 인심판, 나팔심판, 심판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교회를 구원하고 계시는 사건들을 살펴보았죠. 궁극적으로는 이 악인들 배후에서 활동하는 악한 세력이 멸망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궁극적으로는 완성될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건데요. 요 심판과 구원 6장부터 16장까지의 내용을 인, 나팔, 대접을 시간 순서대로, 시간이 진행되는 대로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한데요. 인과 나팔, 대접은 시간대로 오는 것이 아니라 함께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요한이 환상을 볼 때 인 다음으로 나팔, 나팔 다음으로 대접을 받지만 요 인과 나팔 대접은 함께 진행되는 것이죠. 제가 다른 그림으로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예수께서 오셨을 때부터 다시 오실 때까지가 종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처음 초림하시고 두 번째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실 때까지의 기간을 종말 기간이라고 말합니다. 요 종말 기간 동안 이 심판 시리즈가 같이 함께 진행이 된다는 것입니다. 인심판이 진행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나팔 심판도 함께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접 심판도 함께 진행이 되는 것이죠. 그 강도는 다를 것입니다. 심판의 시리즈의 공통점은 맨 마지막 일곱째 인, 일곱째 나팔, 일곱째 대접 때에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번개와 우레와 큰 지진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최후의 심판, 최종 심판을 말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러나 여기 차이점도 있습니다. 인 심판이 이루어질 때는 4분의 1, 나팔 심판은 3분의 1, 대접 심판은 총체적으로 이 심판이 극렬하게 진행이 된다는 것이죠. 또 하나는 요 인과 나팔 심판은 중간에 막간이 있었던 것입니다. 첫째부터 넷째까지 심판이 진행이 되고 잠깐 쉬었다가 그리고 또 다음 심판이 진행이 되고 마지막 일곱째 전에 막간이 있었던 것이죠. 막간의 의미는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 일곱 대접 심판은 무섭게 계속 진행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부터는 인심판, 나팔 심판을 차근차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워왔던 겁니다. 배워왔던 건데 오랫동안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하셔서 잊어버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다시 짧게 대략적으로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심판을 이제 초림 때부터 재림 때까지 계속 진행해 가십니다. 진행해 가시는 것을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셨죠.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는 사도 요한에게 이리로 올라와라, 하늘 보좌로 초대를 하십니다. 초대를 하셨을 때 요한이 본 것이 있었죠. 그것은 봉해져 있는 두루마리였습니다. 일곱 인으로 봉해져 있는 두루마리를 오른손으로 갖고 계셨죠.
그래서 이 두루마리의 내용을 알고 싶어서 사도 요한이 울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두루마리를 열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24장로 중 한 명이 이 두루마리를 열기에 합당한 분이 계신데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 말씀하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 인을 하나씩 하나씩 떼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 인을 떼실 때 심판이 진행이 되는 것이죠. 기억나시죠? 첫째 인을 떼실 때 이제 흰 말이 나타났고, 둘째 인을 떼실 때에는 붉은 말과 말탄 자가 나타났죠. 셋째 인을 떼실 때에는 검은 말, 그리고 저울 든 자가 나타났었습니다. 그리고 넷째 인을 떼실 때에는 청황색 말이 나타났던 것이죠. 여러분, 이 말들의 의미를 아시죠? 첫째 백마는 국제전, 전쟁을 말하고 있었고요. 둘째는 국내전, 내분 사회 혼란을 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전쟁 후에 심각한 기근이 있었던 것이고요. 청황색 말은 전염병이 창궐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오고 오는 여러 세대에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전쟁과 기근, 지진, 또 전염병 현상들이 있어 왔거든요. 오늘 우리가 좀 여러 어려움들 가운데 있는데 그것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을 조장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악해서 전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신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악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환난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섯 번째 인은 좀 다릅니다. 다섯 번째 인을 떼실 때에는 이제 하늘의 보좌에 금제단, 놋제단이 나타나고요. 거기에 순교자들의 무리가 우리의 피를 신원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로마 시대 때 또 교회의 역사의 오랜 시대 때 많은 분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순교를 당했죠. 우리들의 피를, 우리들의 그 죽음을 신원해 달라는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수가 찰 때까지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나중에 8장 가서 이 기도가 응답이 됩니다. 여섯 번째 인을 떼실 때에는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이 떨어져서 천재지변이 일어나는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여섯 번째 심판이고요. 여섯 번째 심판 이후에 이 네 말이 막 활동을 하고자 하는데 하나님께서 사방에 동서남북에 천사들을 두셔서 요 말들이 제한되도록 막으시죠. 심판이 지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요 말들이 나팔 심판 때에는 억제가 되어 있던 말들이 자유롭게 풀려나게 되면서 심판은 더 강화되고 극렬해지게 됩니다.
일곱 인 심판까지는 하나님께서 제한을 두고 계시고 억제하고 계시다고 말씀을 드렸죠. 말씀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봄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어느 때까지요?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고 억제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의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마에 인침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이 내용은 사실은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고 에스겔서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에스겔서에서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세상이 악해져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문자적으로 실제로 이마에 표를 그리는 것은 아니고요. 이것은 신앙 고백, 성령을 통한 신앙 고백이라 말씀을 드렸죠. 이러한 사건이 있었고 이제 일곱 번째 심판 바로 전에 제 성도들의 기도의 향연이 올라갑니다. 기도의 향연을 들을 때 반시간쯤 고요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고요한 가운데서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신 것이죠. 그리고 최종 심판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살펴보았던 일곱 인 심판이었는데요. 초림 때부터 재림 때까지 여러 가지 전쟁과 내전과 기근과 전염병과 또 천재지변 여러 가지 현상들이 계속해서 심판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악한 세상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사회 혼란 및 전쟁, 기근 또 자연재해로 심판하고 계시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일곱 나팔 심판을 살펴보았습니다. 일곱 나팔 심판도 비슷하게 진행이 됩니다. 첫째부터 넷째까지 구분이 되는데요. 첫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땅, 그리고 두 번째 천사는 바다, 세 번째 천사는 강물, 물의 근원, 네 번째 천사는 하늘이 흑암이 되는 여러 가지 자연재해들이 일어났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했던 예전 강의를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사들이 나팔을 불 때 땅의 3분의 1이 초토화가 됩니다.
지금도 환경 훼손이 심각하고요. 산림 벌목이라든지 산림이 많이 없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첫째 나팔이 불려질 때 이런 훼손들이 심각하게 진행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는 바다가 죽어가고 있다 말씀을 드렸죠. 이제 선박들이 깨지고 그리고 바다의 생물들이 오염으로 말미암아 다 죽어가는 멸종 위기에 있는 일들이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강물의 근원이 큰 쑥으로 말미암아 마시지 못할 정도로 오염이 되죠. 이것이 세 번째 심판이었고요. 네 번째는 하늘이 흑암이 되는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있었던 현상들이 지금 그대로 투영이 되는 것이거든요. 어떤 분들은 황사나 미세먼지도 이 부분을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러나 전체적인 대기오염 및 또 하늘의 흑암들이, 자연재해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부터 넷째까지의 공통점은 자연재해였고요. 이제 다섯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는 간접적으로 인간을 자연을 통해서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사람을 심판하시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자연재해에서 인간으로 직접적으로 화가 넘어갈 때에는 날아다니면서 화로다, 화로다, 이제 큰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메시지를 던지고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나팔이 불어질 때 이제 무저갱에서 악령들이 출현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제 큰 전쟁, 2만만의 군대가 네 천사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킨 것을 보게 되었죠. 다섯 번째는 황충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고요. 좀 더 악한 영들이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라도 미혹하기 위해서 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일곱인 심판에서 보았던 네 말이 사방에 있는 네 천사로 말미암아 억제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억제되어 있는 말들을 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은 더 극렬하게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맨 마지막에는 공중심판이 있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일곱 인, 일곱 나팔 심판의 내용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크신 계획 가운데 악한 세상, 악인들, 불의로 진리를 막고 하나님을 없다 말하며 하나님을 없이 여기고 금수와 버러지 형상으로 만들며 온갖 옳지 않은 불의의 악독, 시기, 다툼, 온갖 좋지 않은 성적인 범죄들을 행하는 악한 세상을 심판하고 계시고 앞으로 그 심판은 더 강해질 것입니다. 천재지변, 기후변화, 또 여러 가지 기근과 지진, 전염병 현상들로 나타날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왕좌왕할지라도 이것은 하나님이 다 우리에게 알려주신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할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겠습니까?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요 여섯째 심판과 일곱째 심판 요 사이에 막간 있지 않습니까? 요 막간이 의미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무엇이라 말씀을 드렸는지 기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심판을 진행하시다가 잠시 휴지기를 두시는 이유는 오늘날 본질에서 떠나고 있는, 올바르게 행하고 있지 못한 교회에 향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교회가 세상과 결탁하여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해 사람들에게 밟히어지는 이 교회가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징계 가운데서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면서 돌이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1장부터 3장에 보면 초대교회에 메시지를 주고 있지 않습니까? 뜨겁지도 하지도 않고 애매한 위치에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제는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또 사데교회에 뭐라 말씀하십니까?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두아디라 교회는 뭐라 말씀하십니까? 또 내가 회개할 기회를 주었을 때 이런 되어지는 현상들을 보고 우리가 말씀 그대로 진행이 되는 것을 깨닫고 회개해야 되는데 이 교회를 선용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회개할 기회를 주었지만 회개하지 않은 교회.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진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도 말씀하시죠. 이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가졌던 그 사랑, 처음 행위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칠까 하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도 하나님은 그의 선하신 계획대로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며 악한 세상을 벌하시고 징계하고 계십니다. 또 하나님의 교회를 보존하고 구원하여 가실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이라 일컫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교회의 본질적인 부분들에 충성스럽지 않으면, 이 세상과 전혀 달라지는 것이 없다면, 뜨겁지도 차지도 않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벌하실 것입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이고, 지금은 뉘우칠 때이고, 지금은 우리 하나님을 찾을 때입니다. 묵은 땅을 기경하고 다시 소출이 풍성했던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렸던 그때로 돌아가야 되는 때가 바로 오늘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현대 교회들을 보면 마음이 참 아픕니다. 조국 대한민국의 교회 소식도 들으면 마음이 참 우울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다시 교회 본질에 대해 생각해 볼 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것을 기억하고 납작 엎드려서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아뢰고 겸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할 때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고치실 것입니다. 이 세상의 교회가 희망이 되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요한계시록의 심판과 구원의 메시지를 들으셨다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깨달았다면, 궁극적으로는 새 예루살렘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실 것을 소망하면서 때가 가까울수록 겸비해지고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크신 계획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계획을 잘 인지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